안녕하세요, 살림맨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 1편으로 찾아왔습니다. 요즘 진짜 물가가 어마무시하게 올라서 장 보는 것도 부담이 많이 되실 텐데 4만원 가까이 되는 연회비까지 있는 코스트코에 가서 장을 보는 이유가 도대체 뭔지 궁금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추천드릴 무조건 구매해야 무조건 돈 버는 몇 가지 아이템들과 코스트코의 PB 브랜드 커클랜드 상품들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마트엔 노브랜드가 있죠. 코스트코엔 이 커클랜드가 있습니다. 사실 커클랜드 상품과 코스트코를 잘 활용하면 다른 어느 마트보다 이득이고 멤버 등급 및 카드 혜택에 따라 매년 150만원까지 꽁으로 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코스트코에 가시면 무조건 구매하셔야 되는 상품 바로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커클랜드 생수입니다. 코스트코 생수 코너에 가면 다들 카트에 생수 싣고 있는 모습들을 보셨을 텐데요. 2리터 6개가 1,770원, 한 개에 300원도 안 하는 290원 꼴입니다. 사실 이것도 좀 오른 거예요. 쿠팡이나 이런 데서 삼다수 같은 것들도 많이 사드시는데 최저가 검색해도 30개씩 사신다고 해도 600원에서 1000원 주변입니다. 500ml 또한 40팩에 6,190원. 이 또한 오르긴 했는데 한 팩에 150원 꼴이에요. 쿠팡, 아이시스 최저가 기준과 비교해보면 정말 말도 안 되게 가격 차이가 납니다. 절반보다도 더 싸고 팩당 200원 이상 아낄 수 있으니 이 또한 정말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요. 생수 구매하신 분들껜 그 어디서도 이보다 싸게 생수를 사기는 쉽지 않으실 겁니다. 두 번째는 커클랜드 키친타올입니다. 이 커클랜드 키친타올 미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두께감이며 크기가 일반 키친타올 대비 어마어마합니다. 두께가 두꺼워서 보통 두세 장 뜯어서 닦던 후라이팬도 이 코스트코 키친타올이면 한 장으로 커버가 가능하니 너무 편리하죠. 가격은 어떨까요? 41,900원에 12롤, 한 롤당 3,490원입니다. 다른 제품들도 싸 보이죠? 이유는 보통 한 겹짜리 퀄리티에 매수당 사이즈가 커클랜드 키친타올의 반만 해서 여러 장 뜯어 쓰셨어야 합니다. 비교를 위해 사온 페이퍼타올인데 크기 한번 보시죠. 그리고 두께 한번 보시죠. 요것만 봐도 아시겠죠? 그냥 매수랑 가격으로 논속이 많은 이런 키친타올 말고 코스트코 가실 때 커클랜드 키친타올 무조건 챙겨두십시오. 그게 가장 이득입니다. 강추! 세 번째 추천, 동물복지 인증 계란입니다. 그동안 마트에 가셔서 계란들 많이 사셨죠? 품질에 따라 가격도 천차만별이고 저렴해서 쿠팡으로 구매하면 가끔 배송 중 사고로 몇 알씩 터져 있고 이런 경험들 많으셨을 텐데요. 코스트코 동물복지 인증 계란 정말 좋습니다. 품질도 좋고 가격도 한 판에 8,500원 꼴, 두 판이 16,900원이에요. 타마트 대비 정말 가성비가 좋아서 코스트코 갈 때마다 꼭 사는 제품입니다. 네 번째 추천, 매일 바이오 요거트입니다. 요건 6개에 9,690원인데 세일을 자주 합니다.
그래서 지나가다가 세일을 하면 무조건 사는 아이템이에요. 아침에 과일을 얹어 간단하게 먹기도 좋고 가끔 점심을 너무 헤비하게 한 날에 저녁으로도 좋고 아이 간식 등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코스트코 구매 대행을 할 정도로 인기가 많고 가성비가 좋으니 세일하실 때 한 번쯤 구매해 보시죠. 다섯 번째 추천, 안창살입니다. 코스트코의 꽃 중 하나인 고기 코너. 진짜 다양한 부위의 고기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팔고 있어서 인기가 정말 좋은데요. 난 진짜 한우여야만 해 라는 분이 아니시라면 이 정도 퀄리티에 이 가격을 찾기 쉽지 않으실 겁니다. 저도 고기는 거의 코스트코에서만 사는데 그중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바로 이 안창살입니다. 요즘 진짜 가격이 많이 오르긴 했어요. 사실 코스트코만 오른 건 아니니까 전체적으로 오르긴 했는데 아직도 다른 마트나 정육점 대비 진짜 가성비가 좋고 무엇보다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입맛 없을 때, 반찬 없을 때 소분해서 냉동해 두셨다가 양파나 야채 등이랑 같이 구워서 소금 찍어 드시면 이외에 좋은 고기들이 너무 많은데 추후에 코스트코 고기편으로 고기만 쭉 한번 추천드리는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추천, 커클랜드 냉동 자숙새우입니다. 코스트코 자숙새우는 정말 유명하죠. 보통 제품 옆에 대기 중인 카트 수로 그 상품들의 인기를 알 수가 있는데요. 새우가 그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 커클랜드 자숙새우들은 사이즈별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24,000원 주변입니다. 사이즈별로 파운드당 11마리에서 15마리짜리, 21마리에서 25마리짜리, 31마리에서 40마리짜리, 50마리에서 70마리짜리, 200마리에서 300마리짜리 등 5종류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파운드당 수량이 작을수록 새우 크기가 큽니다. 그중 제가 가장 많이 구매하는 건 요 21마리에서 25마리 이 사이즈인데요. 감바스랑 똠양꿍을 좋아해서 사이즈가 아주 딱입니다. 파스타 하실 때도 너무 좋은 사이즈고 그냥 입맛 없을 때 버터랑 구워서 핫소스 찍어 먹으면 그래서 저희 집엔 항상 들어있는 아이템입니다. 일곱 번째 추천, 커클랜드 가염버터입니다. 요즘 코스트코가 버터 소싱에 진심인데요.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최강 버터는 요 가염버터 되겠습니다. 고기 구워 드실 때 풍미 한 스푼 추가 시에 너무 좋고 가염버터라 적당히 짠맛이 있어 빵 구우실 때도 너무 좋고 오징어 구워 드실 때 살짝 얹혀주면 맥주 안주로. 암튼 그 외에 다양한 요리 등의 만능으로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습니다. 이 스틱 4개가 이렇게 4팩으로 구성되어 있어 대용량이라 적당히 소분하셔서 냉동해 두시면 오래오래 드실 수 있고 맛도 좋은 강추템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추천, 동원에서 나온 딤섬입니다. 이 만두는 진짜 저만 알고 먹고 싶은 최애 만두인데요. 저희 5살짜리 아들도 쪄주면 개눈알 감추도 먹어대고 어른들 밥 반찬으로도 좋고 간단하게 쪄서 술안주로 먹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종류는 3가지인데 새우, 고기, 부추 창편 이렇게 3가지가 있고요. 다른 마트에도 볼 수 있는 아이템이긴 한데 이 용량은 코스트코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다른 용량 대비 가장 저렴하고 양이 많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새우랑 부추 창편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세일할 때 속는 셈 치고 한번 구매해서 쪄서 드셔보시면 진짜 앵간한 딤섬집 이상의 맛 보장합니다. 아홉 번째 추천, 델몬트 바나나. 일단 가격 보세요. 이 탱탱하고 좋은 바나나가 한 송이에 3,000원대입니다. 바나나야 집에 있으면 출출할 때 많이들 드시잖아요. 잘라서 요거트에 넣어 먹기도 하고 아이들 간식으로 싸주기도 하고 특히 크로플, 생지에 누텔라 등과 곁들여 먹으면 천천히 드실 분들은 덜 숙성된 바나나 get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렴한 가격에 좋은 품질의 바나나 드셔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10번째 추천, 곰표 후라이드 오징어 튀김 추천드립니다. 이거 맥주 안주 3대장 중 하나인 마른 오징어를 튀긴 간식인데 한때 진짜 품절 대란템이었습니다. 코스트코에서도 1인 1개씩밖에 구매가 안 되었는데 이제는 양이 풀렸는지 개수 제한 없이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사실 가격대가 좀 있는 아이템이라 추천을 망설였는데 진짜 개인적으로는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이고 이것도 한 번도 못 드신 분은 있어도 한 번만 드신 분은 없는 제품인지라 그냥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 코스트코엔 많은 아이템들이 존재합니다. 진짜 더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고요. 가족 수가 얼마 되지 않아 대량으로 구매해야 되는 이런 코스트코나 창고형 매장들 망설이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충분히 소분하여 오래 드셔도 문제없는 제품들도 많고 코스트코는 무엇보다 어느 마트 대비 질이면 질, 가격이면 가격 하나 빠지지 않는 한 번 가입하면 평생 회원비를 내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저 말고도 도움되는 리뷰들 유튜브에 많이 있으니 한번 봐보시고 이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코스트코 리워드 활용하고 혜택 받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 오늘 다 하지 못한 찐템들 추천 이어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도 감사드리고 다음 코스트코 리워드 활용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살림맨이었습니다. 바이.